여러분, 최근 제주도 여행 가보셨습니까? 에메랄드빛 바다와 평화로운 풍경을 기대하고 갔다가 들려오는 중국어 소음과 불안한 치안 때문에 눈살을 찌푸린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과거 우리에게 환상의 섬이었던 제주도가 이제는 범죄의 섬 혹은 무법천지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광 뒤에 숨겨진 제주의 속살이 곪아 터지고 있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바가지 요금 논란을 넘어 이제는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강력 범죄의 온상이 되어버린 제주도, 특히 무사증 제도를 악용해 제주로 들어온 외국인 범죄자들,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는 중국인 피해자들의 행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절도, 감금, 폭행 등 뉴스에서나 볼 법한 일들이 이제 제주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이 제주를 외면하고 일본이나 동남아로 발길을 돌리는 진짜 이유, 단순히 비행기표 값이 싸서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주 관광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치안 붕괴의 충격적인 실태와 왜 우리가 제주에서 점점 이방인이 되어가고 있는지 그 씁쓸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주도의 치안이 뚫렸습니다. 평화롭던 섬마을이 범죄자들의 사냥터가 되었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닐 정도로 최근 제주에서 발생하는 외국인 범죄의 양상은 매우 심각하고 대범해졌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는 서귀포시의 한 사찰에서 발생했습니다. 신성한 종교시설인 사찰 대웅전에 침입해 불전함을 통째로 털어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범인은 놀랍게도 중국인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씨씨티비조차 없는 사찰의 허점을 노리고 인적이 드문 틈을 타 대담하게 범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주의 한 호텔에서는 대낮에 감금 폭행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인 남성 네 명이 금전 문제로 갈등을 빚던 다른 중국인을 호텔방에 가두고 무차별적으로 폭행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영토인 제주도 한복판에서 자기들끼리의 이권 다툼을 위해 사적 제재를 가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무법천지가 펼쳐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닙니다. 범죄의 유형이 과거 단순 경범죄나 교통법규 위반 수준을 넘어 이제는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강력 범죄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실제로 최근 육 년간 제주에서 검거된 외국인 피해자 통계를 보면 그 심각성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전체 외국인 피해자 중 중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 중국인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제주도 내 다른 국적의 외국인 범죄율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이며 제주 치안 불안의 핵심 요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과거에는 관광객들이 붐비는 시장이나 번화가에서 소매치기 정도를 걱정했다면 이제는 인적이 드문 곳이나 숙소에서조차 강력 범죄의 위협을 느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제주 도민들조차 밤길을 걷기 무섭다고 호소하고 상점 주인들은 중국인 단체 손님이 들어오면 물건이 없어질까봐 긴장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치안 공백은 제주가 가진 치유와 휴식이라는 브랜드의 이미지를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범죄자들은 제주의 허술한 감시망을 비웃기라도 하듯 대담하게 범죄를 저지르고 유유히 사라지거나 잡히더라도 사법 절차를 악용해 시간을 끄는 등 대한민국 공권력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던 평화로운 제주는 이제 뉴스 사회면에 매일같이 오르내리는 우범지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제주도가 이런 범죄의 온상이 되었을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이천이 년부터 시행된 무사증 무비자 입국 제도의 구조적 허점에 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제도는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통해 제주 경제를 활성화하려는 야심찬 프로젝트였습니다. 비자 없이 여권만 있으면 삼십 일간 체류할 수 있게 함으로써 문턱을 낮추고 전 세계의 관광객을 끌어모으겠다는 취지였죠. 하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제도는 범죄자들의 프리패스이자 도주 통로로 전락했습니다. 현재 제주공항과 항만을 통해 들어오는 수많은 외국인 중 누가 순수한 관광객이고 누가 범죄 목적으로 들어오는지 걸러낼 거름망이 사실상 전무한 상태입니다. 입국 심사는 간소화되었는데 입국 후 관리 시스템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범죄자들은 이 점을 정확히 파고듭니다. 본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수배 중인 자들이 도피처로 제주를 선택하거나 혹은 한국 내 다른 지역으로 밀입국하기 위한 중간 기착지로 제주를 악용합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제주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검거되더라도 이를 오히려 체류 연장의 기회로 삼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소위 재판 지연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불법 체류자 단속에 걸리거나 경미한 범죄를 저지르면 강제 추방을 당하는 대신 정식 재판을 청구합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출국 정지 상태가 되어 합법적으로 한국 땅, 즉 제주도에 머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또다시 불법 취업을 하거나 추가 범죄를 모의하며 돈을 법니다. 대한민국 법을 어긴 범죄자에게 숙식과 체류, 시간을 벌어주는 그야말로 주객전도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육 년간 제주에서 발생한 오 대 강력범죄 살인, 강도, 강간, 절도, 폭력 피해자 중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내국인 증가율을 훨씬 상회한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무사증 제도가 도입된 이후 제주 내 불법 체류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 이들은 음지로 숨어들어 마약 유통, 성매매 알선, 보이스피싱 등 조직적인 범죄 카르텔까지 형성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출입국관리사무소가 단속에 나서고는 있지만 인력 부족과 제도적 한계로 인해 밑빠진 독에 물붓기 식의 대응에 그치고 있습니다. 제주의 개방성은 독이 되어 돌아왔고 느슨한 법망은 범죄자들에게 한국은 범죄 저지르기 좋은 나라라는 잘못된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이제 무사증 제도는 관광진흥이라는 본래의 목적보다 치안 위협이라는 사회적 비용을 더 크게 발생시키는 계륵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냉정하게 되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이러한 치안 붕괴와 무질서함은 결국 제주 관광산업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도 갈 바에야 일본 간다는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현상. 단순히 엔저 현상이나 제주의 고물가 때문만으로 치부할 수 있을까요? 물론 비싼 삼겹살 가격이나 렌터카 비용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더 깊은 내막을 들여다보면 여행객들이 느끼는 심리적 불안감과 문화적 이질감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의 본질은 일상을 떠나 누리는 안전한 휴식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주는 거리를 걷다 보면 들려오는 시끄러운 중국어, 무단 횡단과 길거리 흡연, 쓰레기 투기 등 기초 질서를 무시하는 일부 외국인 관광객들의 행태로 인해 내가 한국에 있는 건지 중국의 어느 지방 도시에 온 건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보러 갔다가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고 돌아오는 경험이 쌓이면서 제주에 대한 호감도는 급격히 추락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이나 동남아는 어떤가요? 상대적으로 철저한 치안 관리와 관광객을 존중하는 서비스 마인드, 그리고 안전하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같은 돈 혹은 더 적은 비용을 지불하고도 쾌적하고 대우받는 여행을 할 수 있는데 굳이 범죄의 위험을 감수하고 불친절과 무질서를 견디며 제주를 찾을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실제로 각종 여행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제주 여행 중 겪었던 위협적인 상황이나 불쾌했던 경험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밤에는 숙소 밖으로 나가기 무섭다. 운전하다가 무법 질주하는 렌터카 때문에 사고 날 뻔했다는 등의 후기는 잠재적 방문객들의 발길마저 끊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제주 지역 경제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고 해서 지역 상권이 살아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주로 중국 자본이 소유한 호텔, 식당, 쇼핑센터만을 이용하는 폐쇄형 관광을 즐기기 때문에 정작 제주 토박이 상인들에게 떨어지는 낙수 효과는 미미합니다. 오히려 큰손 중국인들을 챙기느라 내국인 손님을 홀대한다는 인식까지 퍼지면서 제주는 내국인과 외국인 모두에게 외면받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치닫고 있습니다. 관광 수입이라는 달콤한 숫자에 취해 안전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가치를 소홀히 한 대가가 지금의 제주 기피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제주의 경쟁력은 더 이상 천혜의 자연만으로는 유지될 수 없습니다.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관광지는 결국 슬럼화될 수밖에 없으며 치안 신뢰가 무너진 제주는 그 어떤 마케팅으로도 다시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힘들 것입니다. 결국 제주도가 직면한 위기의 본질은 신뢰의 붕괴입니다. 비싼 물가야 시장 논리에 따라 조정될 수 있다지만 한번 무너진 치안에 대한 신뢰는 다시 쌓아 올리긴 너무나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관광 수익 몇 푼을 쫓다가 제주의 미래인 청정하고 안전한 브랜드 가치를 영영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지금이라도 무사증 제도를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입국 심사를 대폭 강화하여 범죄 혐의가 있는 자들의 유입을 원천 차단하고 제주 내 치안 인력을 확충하여 외국인 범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강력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중국 공안과의 국제 공조 수사를 통해 범죄자 신상 정보를 공유하고 범죄를 저지른 외국인은 즉각 추방 후 재입국을 영구 금지하는 등 실효성 있는 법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제주도는 범죄자들의 해방구가 아니라 우리 국민과 선량한 여행객들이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쉼터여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제주의 안전을 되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제주, 과연 안심하고 떠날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섬 제주가 다시 예전의 평화를 되찾으려면 어떤 조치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안전과 관련된 중요한 이슈들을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